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성도들 위에, 가정 위에, 자녀들의 앞날 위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야곱이 아버지 집을 떠나서, 이삭의 집을 떠나서 이렇게 하란으로 항해 가는 가운데 지난주 이제 창세기 28장에서 야곱이 그 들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꿈을 꾸죠. 베델에서. 그래서 야곱이 이제 너무 이제 하나님 만나서 기쁨 가운데 또 믿음 가운데 이렇게 이제 마음길을 이제 계속 가게 돼서 오늘 이제 목적지인 동방 땅에 이르게 됩니다. 이제 하란이라는 곳에 이르게 됐다. 하란이라는 곳에 이르게 됐다. 그렇게 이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 먼 길을 달려왔어요. 거의 뭐 700km, 800km를 혈혈단신으로 이렇게 왔고, 참 먼 길이잖아요. 지금 뭐 자동차가 있는 시절이면 뭐 자동차인데 그냥 걸어서 그가 이제 그 먼 길을 걸어서 하란까지 왔고, 뭐 주소도 없고 뭐 어디에 어떻게 살아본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그런 곳이고, 그냥 단지 그냥 지명 알고, 그리고 이제 사람 이름 알고, 뭐 아버지, 외삼촌 이 정도, 할아버지 이름 알고 찾아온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잘 이제 도착을 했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나타나셔갖고 내가 너를 함께 할 것이고 또 너를 인도해 줄 것이고 지켜줄 것이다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이제 인도를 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게 그래서 순적하게 만나는 거예요. 이거는 뭐 굉장히 어려운 케이스죠. 서울에서 어떻게 보면 김서방 찾기야. <laughs> 김서방 찾기. 김씨가 한두 명이야. 그리고 또 김씨 중에서 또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그래도 뭐 한두 명이야지. 25%가 예수님 믿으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힘든 건데 그렇게 착착 맞아서 들어간 거는 그 속에는 하나님의 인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2절에 보면 이렇게 나왔죠. 잘 도착했고 2절 이제 그쯤에 와서 2절 읽어봅니다. 시작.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아멘. 야곱이 이제 그 먼 거리를 다 왔는데 그 들과 임야와 뭐 이런 산들 아니겠어요? 그런 가운데 이제 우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물은 그 시대 속에서 그런 생활 환경 속에서 생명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물 때문에 아버지 이삭이 계속 다투잖아요. 우물 파놓으면은 우물 찾기도 힘든데 그걸 또 파는 건 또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도 해놓으면 다시 그 블레셋 족속이 와서 가져가겠다 그러고. 왜냐하면 우물이 생명과 같고. 근데 이삭은 거의 싸우지 않고 계속 줬어요. 주고 이제 그렇게 왔는데 하여튼 그 우물이에요. 그리고 그 우물을 발견했다는 거는 그곳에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있다는 거고 이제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열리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우물을 이제 야곱이 그 많은 들판에서 우물을 발견했다는 것은 그냥 발견했겠습니까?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냥 봤는데 있다는 거야. 그러면 봐도 안 보일 수 있잖아요. 봐도. 근데 이게 본즉 우물이 있다는 건 하나님께서 거기 속에 보게 하셨다는 거죠. 보게 해주신 거예요. 이게 안 보이게 할 수도 있는 건데 보게 해주셨고 또 많은 것 중에서 그 우물을 발견할 수 있게 됐다. 그 이제 말씀을 잘 이 원어를 이렇게 보면은 그 속에 하나님이 보게 하셨다. 그런 뜻이 담겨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지금 말씀이 그 원어가 생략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발견하게 됐고 그 우물을 볼 수 있게 돼서 그것도 하나님 인도하심이 있었고, 그래서 우물에서 이 목자들을 만나갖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목자가 이야기하고 이러는 가운데 어떤 일이냐면 이제 라헬을, 라반의 딸 라헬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 그 시간에 라헬이 그 길로 이제 양떼를 몰고 이제 아버지 라반의 양떼를 몰고 그곳으로 왔다. 이렇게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 오고 있죠. 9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아멘. 그렇게 그 우물이 어떤 우물이냐? 하나님 보게 하신 우물이 라헬이 그곳에 양들을 데리고 와서 그곳에서 물을 먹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마침 이제 그 이야기를 할 때 라헬도 그곳에 오게 돼서 자연스럽게 어렵지 않게 그곳에서 결국은 이제 만날 수 있게 된 겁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방법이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이끄시고 약속하시고 인도를 약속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인도를 믿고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에, 험한 세상 살아갈 때에 늘 주님의 인도를 구하고, 그리고 주님의 인도해 주시면 믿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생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자녀들이 어떻게 이렇게 이 모습인데 어떻게 클까 걱정하지 말고, 또 우리의 삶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들을 인도해 주셔요. 인도해 주시니까 그냥 믿고 인도를 구하시면 돼. 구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찬양 올려드리면서 나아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잘 사시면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하나님 자녀들 올바르게 살게 하시고 넉넉하게 하시고 이끌어주시고, 염려를 붙들어 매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리고 다만 우리는 기도하고 간구하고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자녀를 놓고도 여러분들이 걱정을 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면 될까 저렇게 하면 될까. 물론 자녀를 우리가 때때로는 말씀으로 가르치고 인도를 하고 복음은 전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한다고 해갖고 그 아이가 <laughs> 그 인생이 그 길로 끌려오는 게 아니에요. 그 뭐 또 걱정한다고 해서 그 자녀가 이렇게 제대로 자라나고 인생이 펼쳐지는 게 아닙니다. 그건 뭐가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 아이를 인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거 믿고 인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자꾸 맡기셔야 돼요. 맡기시면 선한 길로 하나님이 자꾸 세워주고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뭐 여기 야곱이 이 집에 찾아올 수 있었겠어요, 사실은. 그 오다가도 제대로 올 수 있겠나, 야곱이. 이 에서 같으면 몰라. 에서는 거친 사람이고 사냥을 하잖아. 그러니까 가다가 배고프면 토끼라도 사냥해서 먹고 늑대라도 사냥해 먹는데, 야곱은 집에서 맨날 에서가 잡아오는 고기나 맨날 하는 사람인데, 근데 다 오잖아요. 인도해갖고 결국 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집에 와서 이제 라반의 집에서 이제 극적 상봉을 하고 막 울고 불고 뭐 얼마나 야곱이 놀랬겠어요. 예, 한편에서는. 그래서 외삼촌 라반을 만나고 라헬을 만나고 해갖고 너무 기뻐 울고 이제 이렇게 지내게 되죠. 그래서 한 달을 거주하게 됩니다. 한 달 이제 거주했으면 집으로 가야 되는데 야곱이 집으로 갈 <laughs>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 손님이 와도 아무리 멀리서 와도 한 일주일 있으면 가야지. 뭔가가 꿍쿵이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라반이 이렇게 야곱을 그냥 집으로 쫓아보낼 수도 있었어요. 쫓아보낼 수 있었는데 보니까 이 야곱이 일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 목축에 또 재능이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제안을 합니다. 그냥 내가 너를 일 시키는 거는 좀 그렇고 너에게 몫을 주겠다. 너 한 만큼 주겠다. 이렇게 이제 15절에서 이야기를 하죠. 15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네 일을 하겠느냐. 네 분삭을 어찌 내게 말하라. 아멘. 그 라반이 얼마나 신사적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일 안 시키고 네가 내 조카이지만 그러나 그냥 안 시키겠다. 네가 한 만큼 분삭을 주겠다. 분삭을 정해라 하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참 좋은 말이고 이 겉에 말은 너무나 멋지었어요. 멋졌어. 근데 이 말에, 라반의 이 말을 그냥 받아들이는 그 순간부터 야곱이 그때부터 계속 고난을 당해요. 종으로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뭐 완전 종 부르듯이 세월을 계속 7년을 그렇게 보내고 또 7년을 또 그렇게 보내고 그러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coughs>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말이요, 다 맞는 것처럼 보이는 말들이 있어요.
굉장히 멋지잖아. 라반이 얼마나 신사적으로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로 인해서 받아들였는데 결국 힘들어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생 속에서 어떤 말들은 정말 합리적이야. 맞는 말이야. 근데 그걸 받아들이면서 결국 우리의 믿음이 파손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종이 되어지고 고난의 삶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을 어떤 말이 나에게 들릴 때에 그 말이 겉만 옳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표면적으로 옳아갖고는 그걸 받아들이게 되어지면은 그것이 내 인생 속에 내 신앙에 방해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모든 것을 많이 잃어버리고 그게 노예가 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보면 이 마귀가 하는 말들이 얼마나 그것이 번지름해, 뱀이 와서 하는 이야기들이. 근데 그것을 그대로 따라 했더니만 그 하와가 이 아담이 그의 삶이 얼마나 가시와 엉겅퀴가 내고 그걸 죄에 빠지게 되어서 고난의 길을 걸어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들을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잘 분별해내는 것이 영적인 그런 사람이고 실력이 있는 성도가 되는 겁니다. 이걸 잘 분별해내야 돼요. 야곱도 그냥 꼼짝없이 당했어요. 여러분, 지난주에 주일날 이 탕자의 비유, 이런 아들의 비유에서도 보면은 그 아들이 자기 생각이 얼마나 맞아. 아버지 밑에 있다가는, 이 고리타분한 아버지 밑에 있다가는 자기가 인생이 그냥 잘 될 것 같지가 않는 거예요. 자기가 계획하고 자기가 자유롭게 살고 그러면 뭐 엄청나게 돈도 벌게 되고 엄청난 자유를 누리게 되고 그런 삶을 살 것처럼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속에 이제 그런 말이 자꾸 나오는 거죠. 그런 말이 자기 속에 들려오는 거예요. 아버지를 떠나라. 그러면 너는 자유하게 될 거다. 그리고 그 재산을 가지고 네가 살면 얼마나 잘 살겠는 거야. 그렇게 이제 오는 거죠. 근데 나가서 둘째 아들이 밖에 나가서 살았던 그 결과는 뭐예요? 허랑방탕하게 되어졌고 나중에는 다 뭐 잃어버려갖고 나중엔 돼지가 먹는 지염 열매조차도 주질 않아갖고 못 먹는 수치와 배고픔과 아픔을 당하게 된다는 거죠. 맞는 것 같았는데 자기 말이 자기 생각에는 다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갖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우리 속에서 이렇게 일어나고 이 들려오는 생각들, 그리고 말들, 또 누군가가 그런 이야기를 할 때에 주님을 떠나고 멀리하면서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겠다고 이야기해서 자꾸 우리가 신앙을 떠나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 삶에 뭐가 오느냐? 종이 되는 거예요. 죄의 종이 되고 마귀의 종이 되어지고 인생이 모든 것을 흉년을 받게 되어져서 어렵게 되는 삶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잘 분별하셔갖고 여러분들이 이런 게임에 이 속임수에 빠지지 않도록 날마다 자기 자신을 잘 지켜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기 자신을 잘 지키셔야 돼요. 다 맞는 것 같아. 내 생각과 내 말이 다 맞는 것 같아. 아버지 떠나는 게 좋아. 얼마나 자유로워. 아버지가 늘 막 교훈하고 식탁에 앉을 때마다 말하고 신앙적인 이야기하고, 그건 자기는 그 생각이 아닌 걸. 내가 더 맞는 것 같아. 신식의 말이 있고 새로운 말들이 있고 막 그럴 때만 더 맞는 것 같지. 근데 그걸 했는데 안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잘 이제 분별을 하셔야 된다. 하셔야 된다. 그래서 야곱이 라반의 제안을 이제 싹 이제 받아들여, 너무 큰 모습이 못 지니까 잘 이제 받아들여 갖고 18절에 보면 그냥 받아들인 모습이 나오죠. 18절 있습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이 야곱이 이제 라헬을 위해서 그렇게 라반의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라헬과 결혼을 해줄 것을 약속받습니다. 받아들인 거예요. 야곱이 이 말을 솔깃해갖고 받아들인 거죠. 17절에 보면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라반에게 두 딸이 있었잖아요. 그죠? 레아와 라헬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야곱이 라헬을 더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 만난 <laughs> 사람이 라헬이야. 라헬이 양떼를 몰고 그곳으로 왔기 때문에 그때 라헬을 만났고, 근데 그것이 이제 이미지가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 뭐 또 다른 이유가 있겠죠. 근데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름답다. 이제 외적인 부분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이 레아가 시력이 이제 약하다 그러는데 우리나라 번역은 시력이 약한 걸로 나와 있는데 이게 조금 원어로 가면 좀 다를 수 있어요. 어떻게 다르냐면 레아가 이 눈이 굉장히 큰 편이야. 눈이 작은 게 아니라 큰 게 약간 미인이잖아요. 미인 기준에. 그죠? 눈을 크게 뜨십시오. <laughs> 그래갖고 이 원어에 보면은 눈에서 이게 눈물이 나올 정도로 눈동자가 이렇게 막 사슴 눈동자처럼 그런 쪽이에요. 그냥 약간 좀 다른 외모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여기는 외모가 별론가 보다 이렇게 이제 되고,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눈에서 이렇게 막 눈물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눈동자가 맑았다. <laughs> 그런 건데 하여튼 뭐 그거는 제가 예전에 설교를 들으면서 그 이야기를 몇 번 들었어요. 그래서 진짜 그게 원어가 그런가 찾아봤더니만 진짜 그렇더라고요. 진짜. 근데 어쨌든 그 제안을 받아들여 갖고, 그리고 이게 야곱이 이때부터 이제 고생길이 시작된 거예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7년을 시큰 봉사했더니만 결혼식 했는데 첫째 딸을 외삼촌이 라반 외삼촌이 첫째 딸을 줘버린 거야. 첫째 딸을 줘버려 갖고 라헬하고 <laughs> 결혼을 해야 되는데 레아하고 결혼을 해요. 결혼 잔치가 다 진행이 다 돼버린 거예요. 그 얼마나 이 야곱이 황당했겠어요. 이거 막장 드라마가 돼버린 거예요. 막장 드라마가. 근데 이 막장 드라마가 누구 때문에 됐냐면 그것도 장인 때문에 돼버린 거야. 장인이 어떻게 그 사위의 신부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라헬이, 이 야곱이 얼마나 쇼크를 받았겠어요. 아, 도대체 이 집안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그런 것부터 시작해갖고 그때부터 이제 그 다음에는 뭐 레아를 왜 이렇게 했냐 그러니까 라헬을 너에게 또 결혼시키겠다 그래갖고 또 라헬도 결혼이 되고, 이 두 명이 결혼되면서 이제 자녀를 낳게 되는데 그 복잡한 가정 속에서 서로 또 시기하고 질투해갖고 이 종들을 또 첩으로 막 주는 그런 현상이 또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야곱은 얼마나 <laughs> 마음이 혼란스러웠겠어요. 그리고 야곱이 그 얼마나 이 자신의 어떤 가정과 그런 자신의 인생 속에 이런 수준이 품위가 떨어지는 일이 벌어진 거잖아요. 벌어졌잖아요. 그것도 자기가 한 게 아니라 이게 완전히 위에서 이렇게 조작이 돼갖고 막 내려온 거니까 다 답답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사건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의 일들을 또한 또 이루어 가시더라는 거예요. 역사를 이루어 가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 속에는 좋은 일들, 좋은 만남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을 이룰 수가 있어요. 아름다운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 가기도 하는데 반드시 그렇지만도 않아. 이렇게 <laughs> 막장 드라마 같은데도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역사를 또 이루어 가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은 우리가 사실은 다 측량할 수 없고요. 그러니까 가장 낮은 수준을 가지고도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게 능력의 하나님이죠. 그래서 로마서 8장 21절에 보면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 말씀하고 같은 맥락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갖고 주님이 막 적절하게 다루셔요. 다들 적절하게 다뤄갖고 야곱은 야곱대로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거룩함을 만들어가죠. 이를 통해서 야곱은 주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베델에서 만났잖아요. 인격적으로 만나갖고 있었지만 여전히 야곱 속에는 속이는 자, 이런 속임수가 많고 거짓이 많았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과정을 겪어보니까 아니 자기보다 더 속이는 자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속이는 자와 속임을 당하는 자 입장을 자기가 다 대보는 거지. 두 개 다 대본 거야. 그 속임을 당해보니까 속이는 게 얼마나 이게 무섭고 아픈 일인지도 경험하게 돼서 회개가 됐겠죠. 회개가 되고 레아는 레아 나름대로 그 속에서 갈시를 <laughs> 당하니까 야곱은 계속 라헬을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갈시 당하니까 레아가 얼마나 자기 자신을 낮추겠어요. 겸손해지고 그러니까 또 자녀가 주어지고 또 이러면서 가고 라헬은 라헬대로 또 자녀를 못 낳으면서 또 주님 앞에서 낮춰지고 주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존재로 세워지게 되고 이런 과정 속에서 뭐 이렇게 저렇게 섞이면서 12 아들들이 나와서 그렇게 하나님의 그런 이 계획대로 이스라엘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복잡한 경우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뭘 하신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부족한 것 때문에 하나님 일을 못 하시는 건 아니야. 오히려 그걸 통해 갖고 우리를 회개시키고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에 대해서 또 삶에 대해서 너무 단정적으로 보지 말라는 거예요.
야곱이 뭐 저렇게 살았어, 이렇게 막 보지 말라는 거고, 또 너무 쉽게 우리가 낙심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속에 하나님의 의도와 뜻이 담겨져 있을 것이다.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직장에서 상사가 막장 상사야, 라반처럼. 그러면은 막 우리는 막 이게 도대체 이런 데를 왜 하나님 보냈을까 막 그러면서 속상해 하잖아. 속상해 할 게 아니에요. 그 속에서도 주님이 하시는 역사들이 있는 거고, 그리고 나를 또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남편들이 막장 남편일 수도 있어요. 막장이고 뭐 정말 막 짐승과 같은 남편들을 만난 사람들도 있어요. <laughs> 우리 교회는 없는데 제가 보니까 <laughs> 놀라지 마세요. <laughs> 여기 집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남편 쳐다보면서 이제 쇼크 <laughs> 그럴지 몰라요. 옛날에 있던 교회, 제가 부목사 있던 교회는 거의 진짜 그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짐승의 영이 있을다 느낌이 살기가 돈다니까 눈이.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분을 이제 심방은 안 했는데 그 부목사 다른 목사님 그분 집에 심방인데 그분이 개인 택시인가 운전해서 갔는데 목사가 갔는데도 누워갖고 <laughs> 있는 거야. <laughs> 방에서 누워갖고 있으면서 장 목사 왔나? <laughs> 그래서 그런 수준이야. 그런 수준이 있으니까 뭐 그런데 그거를 뭐 그러면 뭐 우리가 막 그냥 아이고 그만 그 상종도 하지 말라고 그리고 그냥 쫓아보내 <laughs> 뭐 이렇게 하고 싶잖아요. 근데 그걸 통해서 그 사람 또 주님 변화시켜갖고 또 교회 안에 들어오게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정하면 안 돼. 그거를 내 수준에서 막 생각하고 판단하지. 그거를 통해 갖고 그 가정을 세워가는 거예요. 신앙을 세워가고 믿음의 가정, 그 여자 집사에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몰라. 그게 없으면, 그 연단이 없으면 그 믿음이 안 생겨요. 그 믿음이 좋아. 그 자녀들이 날마다 그 엄마 보고 하는 이야기가 가장 세상에서 존경하는 분이 엄마래. 그리고 얼마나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정말 흠이 없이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 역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막장 이웃 있다고 여러분 너무 막 그거에 대해서 막 분노하고 그러면 안 돼. 그걸 통해 갖고 내가 막장이 아닌지 보셔야 돼. 내 부족함을 봐야 돼.
막 그래서 요즘도 막 이웃 때문에 막 층간소음 난다고 해갖고 막 서로 보복하잖아요. 보복해갖고 위에서 막 소리치면은 애들 뛰들고 막 놀면은 밤에 막 10시, 11시 되면 언제까지 노냐. 이거 시간 재고 있는 거야. 이게 예민해지면요, 점점 더 분노가 일어나는 거야. 그래갖고 막 또 싸우고 살인도 나고. 그래서 막 그 층간소음의 최고의 보복은 뭐냐? 뭔지 아세요? 그 집 윗집으로 이사 가는 거야. <laughs> 그래갖고 거기서 막 뛰는 거 나오는 거야. 한 칸씩 올려가는 거래. <laughs> 그렇게 하는 거래. 근데 그렇게 하시라는 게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일이 있을 때 저걸 통해 갖고 나를 뭔가를 교훈을 시켜주시는구나. 그렇게 하시면 집에 있는 이웃집에 있는 사람도 전도도 하게 되고 구원도 하게 되고 이끌 수도 있는 거예요. 저희 집에도 위에 손자들이 와갖고요, 10시 반 정도까지는 뛰더라고. 막 뛰어놀아, 막 정신없이 뛰어놀아. 근데 뭐 애들이 살고 애들이 그 손자들이 있고 우리도 손자 나중에 놓고 뭐 이렇게 될 건데 생각해 보세요. 그 애들이 뛰어다녀야지. 그 애들이 건강한 거야. 그냥 감사하는 거지. 한국이 살아있구나. 이 사회가 살아있구나. 그러면 감사하면 만나도 너무 좋은 거야. 그분이 막 저를 만날 때마다 그분이 어디가 농사 짓는 거 봐. 장현동 호박을 갖고 오다, 호박 좋은 걸 갖고 오다 나한테 줘. 된장찌개 끓여 먹으라고. <laughs> 아유, 필요 없다. 그래도 주셔. 미안하니까. 좋은 이웃이죠. 여러분, 결론은 뭐냐? 예, 그런 뜻이에요. 그런 일이 있을 때에도 주님께서 나의 어떤 부분을 거룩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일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은 충분히 그 능력을 갖고 계신다. 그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